네, 오늘 말씀을 보면 어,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시다가 때가 이르렀다, 이제 가자 라고 말씀하신 후에 그 때가 어떻게 시작되는지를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한 사건으로 기록되는데 바로 예수님의 체포 현장이었습니다. 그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기도를 제자들에게 중보를 부탁하시다가 그 한 시간도 깨어있지 못하느냐는 책망을 하신 이후에 계속해서 피곤해하는 제자들을 이끌고 다시 이 세 제자를 제외한 나머지 원래는 아홉 명이어야 되는데 여덟 제자가 기다렸던 곳으로 돌아옵니다. 그 사라진 한 명은 어디에 있었는가? 그는 예수님을 팔기 위해 대제사장과 그 무리에게 신호를 주기 위해 이미 다른 생각이 있어 그 자리에 함께하지 못했습니다. 그 자리에 함께하지 못했다. 생각이 달랐다. 이것도 굉장히 우리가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주님이 일하실 때 그 자리에 함께할 수 있는가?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 주님이 원하시는 때 함께 움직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각자의 바쁜 일정과 생각들 때문에 아, 주님, 제가 마음을 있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반드시 잊지 말아야 될 한 가지가 무엇입니까? 주님이 언제 오실지도 모르고 또 그 오시는 날은 아버지만 알고 계시다라고 십자가 사건 이전에 여러 차례를 통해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임박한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면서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는데 과연 우리는 깨어있는가? 있어야 할 자리에 있는가? 한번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여덟 명의 제자들이 신앙으로 똘똘 뭉쳤거나 뭔가 깨달음이 있어서 그 자리에 있던 것은 아니지만 그들은 예수님과 함께 있는 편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잡히시는 그 모습을 목격하게 됩니다. 증인이 되었다는 겁니다. 물론 이 자리에서 도망치는 모습은 부끄러운 모습이었지만 그들은 주님이 어떤 과정으로 십자가에 달리셨는지를 처음부터 끝까지 목격하게 됩니다. 예수를 파는 자 유다가 이 군대와 함께 예수님을 체포하려는 무리와 함께 어, 현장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한 가지 신호를 주죠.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아 단단히 끌어가라 했는지라. 자신이 입맞추는 자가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다. 이게 당연한 것이 당시에 이 군인들이 모두 뭐 예수님을 봤다고 할 수도 없고요. 지금처럼 사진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또 연배가 비슷했습니다. 오히려 베드로 같은 경우는 예수님보다 더 나이가 많았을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누가 누군지 알 수가 없는 상황이니 유다가 직접 사인을 주겠다. 이 악한 일에 앞장서는 참 부끄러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겟세마네에 도착했을 때 사실 그 장소는 그 큰 감람산 가운데 예수님과 제자들만 알 수 있는 장소였는데도 그곳으로 병사들을 이끌고 와서 예수님께 랍비여 하며 입을 맞춥니다. 참 서양 속담 속에 이 악마는 친구의 모습을 하고 온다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딱 그 모습이죠. 랍비여. 존경과 사랑을 담아서 자기의 스승을 부르는 말 같지만 그 목적은 무엇입니까? 오늘 예수님을 잡기 위해서, 그리고 예수님을 죽이려는 자들에게 팔아넘기기 위해서 예수님께 랍비여 하며 친밀한 입맞춤을 나눕니다. 이 중동 사람들 보면 포옹하면서 양볼에 이렇게 입맞추듯이 인사하면서, 원래는 샬롬, 평화를 하는 인사를 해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스승에게 랍비여 하면서 인사를 합니다. 그러자 그들이 예수께 손을 대어 잡거늘 바로 그 순간에 병사들이 뛰쳐나와 예수님을 결박, 결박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때 누군가 저항합니다. 이 사십칠 절 말씀을 보면 곁에 서 있던 자 중에 한 사람. 아, 그런데 이 이름을 기록하지 않았던 건 그 사도의 권위가 실추될까, 그에게 부끄러울까봐 이름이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요한복음 십팔 장에는 또 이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학자들이 추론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요한복음이 이 사복음서랑 다르게, 공관복음과 다르게 좀 나중에 요한이 남긴 이야기를 요한의 제자들이 기록한 것일 거라고 생각하는 것이, 이 요한복음의 정서를 보면 에이디 육십 년 이후에 전쟁 이후에 상황들을 다루고 있는 것 같은 그런 흔적들을 찾아볼 수가 있고요. 또 베드로의 실명이 언급됐다는 건 베드로가 이미 순교한 이후이기 때문에 그 이름을 언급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 마가에서는 마가복음은 이 베드로의 이름을 기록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베드로가 어떻게 합니까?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를 쳐서 떨어뜨렸다. 이건 요한복음에도 정확하게 그 이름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해자와 피해자가 기록되어 있는 거죠. 베드로는 왜 이러한 행동을 했을까요? 이게 예수님을 지키는 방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차라리 여기서 우리가 모두 죽임을 당하자, 싸우자, 끝까지 싸워보자. 내가 예수님 사랑한다고 고백했고 예수님을 위해서 목숨도 바칠 수 있다라고 고백했는데 오늘이 그날이구나. 또 디두모라고 했던 도마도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둘 다 했던 이야기가 비슷하지 않습니까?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라고 말했던 그 모습을 자기가 사실 이 순간에 부끄럽지 않으려고 베드로는 실제로 표현한 것이죠. 이것이 옳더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여기 요한복음 십팔 장에서는 내가 천사로 한 군단으로 움직여서 어? 저항하지 못할 것 같아서 이렇게 있느냐, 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함이다 라고 하시고 말고의 귀를 고쳐주셨다라는 기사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 모습을 볼 때 오늘 베드로의 모습은 온전히 예수님의 사역을 이해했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귀한 사명을 완성하기 위해서 오늘 제자들에게 순순히 잡혀가시는 모습을 보여주시는데요. 그 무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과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려 나왔느냐. 참 이 대제사장의 무리가 얼마나 계획적이었느냐. 예수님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예수님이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과 같이 순종하신다. 이사야 예언도 마찬가지고요. 이 상황들이 무엇인가 하면 예수님이 성전 정화를 하실 때 사실 그때 대제사장들이나 헤롯 당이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당신에게 무슨 권위가 있어서 우리가 그동안 허가하고 인정했던 이 사업을 그들이 뒤로는 정말로 더러운 방법으로 매수하고 이 나쁜 그 뜻으로 성전 안에서 비둘기를 파고 동전을 환전하게 했는데, 예, 그렇게 예, 일종의 담합이 있었던 것들을 예수님께서 꾸짖으실 때 아무도 그것을 저항하지 못했습니다. 왜죠? 사람들이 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백성들이 예수님과 힘을 합쳐 민란을, 그들이 말하고 싶었고 하고 싶었고 정말로 정의를 실천하고 싶었지만 힘이 없어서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것이 옳다라고 생각하셨기 때문에 성전을 정화하셨고요. 그때도 이들은 잡을 수 있었지만 잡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사람들이 민란을 일으킬까 봐. 괜히 자극하지 말자. 그리고 나서 예수님의 제자 한 사람이 또 그 일에 나섭니다. 매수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지가 가서 예수님을 팔아야겠다라고 생각했던 것이 이 가룟 유다의 생각이었어요. 뭐 그 배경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가룟 유다가 열심당원이었다. 열심당원은 사실 예수님의 제자 중에 시몬이 열심당원으로 알려져 있고 이 사람들 셀롯당이라고 했습니다. 질럿, 셀롯 이렇게 돼 있는데 뭐냐면 단검을 품은 자라는 뜻이죠. 단검을 품은 자라고 해서 이 사람들은 밤중에 다니면서 로마 병사라든지 로마에게 자신의 나라를 팔아들인 사람들을 어, 살해하는 그런 죽이는 일들을 했습니다. 어, 독립투쟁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일종의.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어, 일본의 식민통치를 무력투쟁을 했지 않습니까? 뭐 얼마 전에 개봉했던 영화를 보면 안중근 의사에 대해서 다루기도 하면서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하는 그런 모습들이 담겨져 있는 것처럼 이 셀롯당도 로마에 부역하는 사람들이나 로마를 돕는 사람들을 죽이는 일들을 했어요. 그것이 옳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 예수님의 제자들의 면모를 보면 정말 다양합니다. 대부분이 북부 출신이었는데 이 가룟 유다는 남부 출신이었어요. 이스카리옷, 가롯이라는 지방이 네게브 사막이랑 연결되는 지역이었을 것이다라고 보기도 하고요. 그 이름이 그 이름 앞에 붙어있는 것이 출신 지역을 의미한다. 그런데 대다수가 북부 출신이었던 제자들과 다르게 이 유다는 남부 출신이었을 것이다 라고 보기도 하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치적인 배경, 셀롯당이었을 것이다. 열심당원이었을 것이다. 그래서 그가 바라는 하나님의 나라는 뭐냐? 로마를 물러내고 유다의 왕조가 회복되는. 그래서 유다의 자손이었던 예수님이 왕이 그 헤롯을 몰아내고 진정한 왕으로 거듭나는 것이 자신들이 바라는 목적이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 공생애를 거듭하실수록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모습이 자기 기대에 부응하지 않는 것이죠. 너무나 안타까운 건 신앙을 시작하는 사람들의 이 동기들 중에 어, 아직까지도 미성숙함으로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움직이기를 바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옳으시다. 신정법. 하나님은 의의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우리가 그 하나님께 순종해야 된다라는 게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되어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도구로 여기는 것이죠. 내 뜻을 이루어주시는 분, 내 소원을 이루어주시는 분. 그런 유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께 실망합니다. 왜 실망합니까? 자신의 기대에 부응하지 않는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께 다른 마음을 품고 예수님을 팔아넘겨야겠다. 이는 마치 진정한 자유를 가지 못했던 마카베오라는 사람은 싸워보기로, 싸워보기라도 했지. 예수님을 싸울 생각도 없으시구나. 더 이상 또 백성들이 희망 고문 당하기 전에 나는 이 예수를 처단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팔아넘기기로 한 것이죠. 그래서 은산시의 제, 그 대제사장의 무리에게 예수님의 위치와 어, 예수님 어떻게 체포할 것인지, 어떻게 하면 민란이 나지 않을 것인지를 고민하면서 그 일에 앞장서게 됐다는 겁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죠. 오늘날도 그 교회를 바라볼 때, 또 정치 뭐 이런 상황들을 볼 때 내부에 총질하는 사람들이라는 표현을 쓸 때가 있습니다. 뭐냐면 자기가 자기 편을 공격하는 거예요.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그 스스로는 정의롭다고 생각합니다. 유다랑 똑같아요. 정의롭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들이 가지고 오는 영향력은 오히려 어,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또 교회에 대한 신뢰를 실추시키는 일들이 많습니다. 한참 청어람이라고 해서 기독교 진보단체가 있었어요. 양희송이라는 사람이 대표였습니다. 교회 비판은, 어, 저는요, 청어람, 신학생일 때 청어람이 정말 활발하게 활동했거든요. 그 사람들이 했던 가장 교회의 정말 그 아픈 부분이기도 하고 그동안 직면하지 못했던 부분을 보게 했다는 것에서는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발견한 게 무엇이죠? 가나안 성도라는 표현이었어요. 그 말을 쓴 게 양희송 대표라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만 교회 부족함으로 나가지 않는 사람들. 그러면서 자신들이 세속성자 모임을 만듭니다. 세속성자라는 말도 웃겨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데 그냥 살아간다. 그리고 똑같이 무교회주의를 지향하면서 지들끼리 뭐, 죄송합니다.
자기들끼리 모여서 예배드리고 거기서 위로를 하고 뭐 이런 일들을 했어요. 근데 어떻게 되죠? 양희송이라는 사람 불륜으로 사회법정에 서게 됐고요. 지금은 활동하지 않습니다. 청어람이라는, 청어람이라는 단체는 남아있지만 그의 결말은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뭐 어디선가 본인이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고 한다면 회개하며 살아가고 있겠죠. 물론 그분들이 했던 교회 개혁이 필요하다, 가난한 성도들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이냐, 교회가 그들의 목소리에 응답하지 못하고 있다, 목회자들 세습하지 말아라, 목회자들 돈 밝히지 말아라, 교회 재정 투명하게 운영해라, 건물만 짓지 말고 사람을 세워라. 수많은 옳은 얘기들이었어요. 그 얘기 틀린 게 어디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야기를 하면서 어떻게 됐죠? 교회가 개혁하고 신앙이 더 좋아지고 성도들이 행복했습니까? 아닙니다. 아픔만 늘어났어요. 위로자는 오늘 유다의 모습도 마찬가지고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어, 너 위해서 하는 이야기야. 교회를 위해서 하는 이야기야. 너 잘 되라고 하는 이야기라고 얘기하지만 상대방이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든지 아니면 정말 이것이 하나님이 생각하실 때 옳은 일이라고 생각하는지 한번 우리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유다는 자신이 옳음을 주장했지만 결국 그것은 그의 이름을 가장 저주스러운 이름으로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이 제사장들과 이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잡혀가시게 되고요. 주님은 그때 말씀하십니다. 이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예언이 이루어지려는 것이기에 나는 순순히 너희들 따라가겠다 라고 말씀하시고 잡혀가십니다. 재미있는 건 성경책에서는 오십, 오십 절, 오십일 절, 오십이 절이 분리되어 있어요. 어, 혼이불을 버리고 도망간 청년이라고 소제목이 되어 있고 분리되어 있는데 이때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합니다. 예수님이 잡히시는 그 순간에 제자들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었는지 확인이 되는 순간이에요. 그들도 유다랑 표현만 달랐지 예수님이 이 나라를 독립시켜 주실 거야. 그리고 그때 우리는 고관대작이 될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했습니다. 마치 다윗을 따르는 삼백의 용사처럼 자기들은 특별하다고 생각했는데 예수님이 잡히시는 순간에 그들의 기대도 깨져 도망가게 되죠. 그리고 그 현장에 있었던 한 청년이 등장하는데요. 주석학자들은 거의 입을 모아서 이 청년이 마가였을 것이다. 오늘 이 마가복음을 기록한 마가였을 것이고, 이 마가라는 데 설득력이 가지는 게 뭐냐면 예수님과 제자들이 그 식사를 하신 집이 마가의 다락방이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또 예수님과 제자들이 감람산으로 가셔서 겟세마니라는 곳을 장소를 알고 있었다라는 점. 그럼 마가는 한밤중에 왜 혼이불을 두르고 그곳에 갔을까?
병사들과 대제사장의 무리들, 소란을 보면 이 인원들이 예수님 체포하려고 적어도 뭐 제가 볼 때는 백부장 정도 출동했을 것 같습니다. 어, 예수님이 큰 무리에게 잡혀가셨다라는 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면 마가도 이 주석학자들이 보는 것이 예수님께 위협을 알리려고 혼입을, 그러니까 자다가 시끄러워 소란스러운 것을 깨서 예수님께 빨리 도망치세요 라고 말씀드리려고 갔는데 이미 늦었던 거죠. 늦었고 그 상황 가운데 자신도 체포될 상황이 되니까 이불을 버리고 도망갔다. 동기는 순수하였지만 그 결과까지 온전히 예수님이 원하시는 대로 성숙한 믿음을 지키지는 못했다라는 것. 그 마가가 자신의 자조적인 이야기를 쓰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 위협 앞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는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뭐 엘도 슈샤프의 침묵이라는 소설도 그렇고요. 기독교 박해 역사를 바라볼 때 사실 그리고 뭐 변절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신앙을 버렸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그 두려움으로 인하여 자신의 신앙을 버렸던 일들, 그런 역사들 제자들의 모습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또 소망이 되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요, 우리에게도 우리의 연약한 모습의 모습, 그 우리가 그 연약한 모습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그것으로서 우리는 실패한 신앙인이고 또 하나님을 실망시켰으며 구원을 받을 자격을 상실하게 되는 걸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제자들이 이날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실패로 기록하고 있습니까? 아닙니다. 이 실패한 제자들이 다시 십자가를 경험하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면서 이들은 그 이후에 오늘 우리가 십자가를 질 수 있는 찬양이 있는데 주님, 제가 십자가 지겠습니다 라고 모두가 순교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요한만 나중에 계시록을 작성하고 또 살아남아서 노년에 이르기까지 여러 말씀을 기록하고 또 소아시아 교회들을 지도했지만 대부분의 제자들은 순교를 하게 됩니다. 그들은 실패자가 아니었습니다. 오늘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은 두려움 앞에 넘어질 수 있지만 끝까지 하나님을 붙드는 사람들이 어떠한 결말을 맞이할 것인가. 즉, 시련은 우리를 넘어뜨릴 수 있습니다. 넘어지는 게 문제가 아니죠. 넘어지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시 힘을 어, 내서 또 내 자신을 추스려서 일어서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실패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들, 또 주님 앞에 내가 부끄러운 기억들이 있다고 한다면 거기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내일을 바라보면서 주님, 다시 일어서 제자들이 끝까지 신앙의 여정을 완주한 것처럼 나도 다시 일어서 걷겠습니다. 주님과 더 가까이 그 순례길을 나아가겠, 나아가겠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용 관찰 보겠습니다. 일 번 유다는 예수님을 체포하기 위해 어떤 계략을 꾸밉니까? 군호를 짜고 입을 맞추는 신호로 체포하기로 하고 예수님께 입을 맞춰 잡히시게 했다. 그런 계략을 짰죠. 이 번 예수님께서 체포되실 때 제자들과 한 청년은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모두 도망쳤습니다. 이것은 위기 앞에 보일 수밖에 없는 인간의 당연한 반응이죠. 삼 번 예수님께서 체포되신 순간에 제자들과 한 청년이 도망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두려웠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저항하시고 또 특별한 신적 능력으로 그 상황을 타개하실 줄 알았는데 십자가 앞에서 잡히시는 모습을 보면서 제자들은 두려웠습니다. 우리가 잘못 메시아라고 알고 있었던 게 아닐까라고 실망하여 도망하게 됩니다. 사 번 제자들이 시련 앞에서도 믿음의 길을 굳건히 걸어가기를 바라시는 예수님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시련 앞에 실패했던 제자들, 그러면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을 만날 때 원래 우리 같으면 어떻게 했을까요? 책망하지 않았을까요? 야, 이 나쁜 놈들아, 그때 나를 두고 도망갈 수가 있어? 라고 책망한다든지, 아니면 야, 너 진짜 빠르게 도망하더라? 라든지 이렇게 하실 수 있었는데 예수님은 그러지 않으셨어요. 그들의 연약함을 보시고 어디로 가느냐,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에게는 그들의 방향이 잘못되었음을, 또 숨어있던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죠? 내가 먼저 갈릴리로 가서 너희를 기다리겠다. 근데 제자들은 그걸 깨닫지 못하고 또 갈릴리로 돌아가서 뭘 합니까? 물고기 잡는 일을 하고 있어요. 그때 예수님이 다시 그들을 부르시면서 내 양을 먹이라라고 가르치시고 그들을 다시 사십 일간 훈련시키십니다. 어, 진짜 사랑하셨다라는 것. 그래서 느낀 점의 결론은 예수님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제자들을 진심으로 사랑하여 훈련시키셨다.